카메라도 가져왔어요?
예, 예.
아, 이 웃돌이만 나와도 돼.
음,
다리 안 나와도. 근데 전철 안에서도 몇 개 찍어야 돼요.
예,
원래 이 상체만 나와도 되잖아.
예.
다리까지 나오니까 너무 카메라 사진이 적으니까. 전철 안에서 몇 장 찍으면 좋아요.
예, 그래요. 시장을 한번 돌죠?
시장?
예.
예.
경동시장이 괜찮아요.
경동시장 가려면 어디를? 시청 가서 갈아타야 되나?
아, 여기 제기역에 내리면 돼요. 아니, 1호선 가가지고.
이거 저기 안 가잖아요.
그러니까 1호선 가가지고, 예.
그러니까 1호선 가려면 저 시청 가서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닌가? 어디서 타지? 시청에서 갈아타야 돼.
예, 예. 요 시청 가가지고 막 갔다.
시청까지 가요. 시청 가서 1호선 타고.
예. 경동시장이 워낙 크니까.
예. 그리고 이게 전철 안에 몇 장 찍어줘요.
예, 예. 예, 예.
카메라를 이렇게 눕혀가, 이것만 나오면 돼요. 다리는 안 나와도 돼.
예, 예.
그 걸치가 있으니까.
음.